Good morning. This is Jackson Park. Everybody, do you know why ghosts survive in our mind, in our, our heads? 유령. 유령이 왜 있다고 있을 수 있는지 아십니까? 왜 유령이 살고 있는지 아십니까? 그렇게 믿기 때문에 유령이 살고 있는 거고, 유령이란 거는 안 믿으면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제거해야 될 유령이 있는데, 우리가 이때까지 된 거, 했던 거, 할 수 있었던 거, 보증이 된 거, 요런 거만 믿고 있잖아요. 그리고 앞으로의 앞으로 안 했던 거, 안 해본 거, 뭐 something like I never done before, never experienced before, 그 믿지 않아요. 내가 할 수 있다는 거를. 그러니까 제거해야 될 유령이 뭐냐면요. Fear of ghost. 아, ghost of fear, 두려움, ghost of doubt, 의심, ghost of procrastination, 미루는 거. 유령은 자기가 믿기 때문에 존재하는 겁니다. 안 믿으면 존재하지도 않아요. 우리는 아침에 제일 우리 마인드가 넓게 열려 있다고 해요. 뭔가 새로운 걸 받아들일 수 있게, 새로운 기분을 받아들일 수 있게 아침 시간에 제일 넓게 widely opened 돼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스스로에게 제안하세요. 스스로에게 suggesting yourself, we kill the ghost of all the fear and doubts and procrastination. 매일 아침에 이걸 해야 됩니다. 반복, 이게 능력이 아니라 뭔가 특수한 능력이 아니라 매일 아침에 반복하는 게 그게 방법이 방법이야, 방법. Is the way. Thank you for listening.